어, 축구 해설위원이시며 어, 축구 경기 분석가이신 오일영 교수님의 어, 축구의 아, 그 수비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오늘 이 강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일영 교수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는 포백에 대해서 어, 수비의 그 유기적인 움직임, 포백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이 포백에서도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비의 개개인의 그 좋은 어떤 기본 그 움직임, 그것을 이제 수비의 기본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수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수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상대 공격을 지연시켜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상대가 공을 잡고, 공을 잡고 공격을 했을 때 수비는 이것을 그 뺏으려고 하다 돌파당하면은 우리 수비의 수적으로 이렇게 불리하고 오히려 위험한 찬스가 되죠. 그래서 수비는 상대가 공을, 공을 잡고 움직일 때 이 사람을 뺏으려고 하지 말고 앞에 서서 수비에서 이 사람이 전진하지 못하도록 어, 지연 플레이를 해주는 것이 가장 기본 원칙이죠. 이 지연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의미는 우리 수비수들이 공격으로 전환됐다가 수비로 전환할 때 이 위치를 잡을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벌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연 플레이를 해라. 그 다음에 수비의 두 번째 기본 원칙은 이 좋은 위치 선택, 수비에서 좋은 위치 선택을 선점하라는 얘기죠. 어, 상대 공격이 측면에서 이루어질 때 수비가 만약에 이렇게 안쪽으로 서 있다. 그러면은 이 공격은 공격을 할 수 있는 루트가 상당히 넓어지죠. 그래서 수비의 좋은 위치는 골문과 나와 상대 공격수가 일직선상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위치 선택이 좋은 위치겠죠. 그래서 이 수비가 공격이 수비를 그 의식해서 공격의 방향을 안쪽보다는 바깥쪽으로 유도할 수 있도록 그러한 좋은 선택이 두 번째 수비에서 기본 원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수비에서 가장 세 번째 원칙은 상대 공격수가 볼을 잡았을 때 어, 수비수는 안쪽을, 우리 진영의 안쪽을 내주지 말고 상대 선수를 바깥쪽으로 몰으라는 거죠. 바깥쪽. 그래서 이것을 흔히 수비에서 one side cut, 한쪽 면을 잘라버릴 수 있도록, 그래서 한쪽으로 몰다 보면은 계속 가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격할 수 있는 루트가 상당히 제한적이 되겠죠. 이럴 때 우리 수비가 커버 플레이 들어오고 커버 플레이 들어오면 완전히 압박 플레이의 형태를 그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 공격이 그만큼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수비의 기본, 가장 기본 원칙, 그 상대 공격 시에 그 뺏지 말고 공격을 지연시켜라. 그래서 우리 수비가 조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연을 시켜라는 얘기. 두 번째, 안쪽을 내주지 않는 좋은 위치 선택. 그것이 수비에 있어서 어, 뺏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세 번째, 어, 공, 우리 진영의 안쪽보다는 바깥쪽으로 수비 공격수를 몰아서 어, 실수를 유발시켜가지고 그다음 그 이후에 볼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러한 세 가지를 수비에 있어서 가장 기억하시면서 수비를 하시면은 좋은 수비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 오일영 교수님의 어, 축구 수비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어, 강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